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특별한 딜은 여러분의 지갑을 열게 만들 겁니다. 삼성전자의 그랑데 세탁기 더블유에프 이십일 티 육천 케이브이와 건조기 디브이 십칠 티 팔천오백이십 비브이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네이버 쇼핑 최저가가 백오십구만 이천육백삼십 원이라고요? 잠깐만요, 그건 옛날 얘기죠. 쿠팡에서는 지금 이 순간 단 백삼십칠만 칠천사백육십 원에 제공하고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귀가 아닌 눈이 들었습니다. 무려 이십일만 오천백칠십 원이나 저렴한 가격이에요. 이건 마치 세탁기가 여러분의 옷뿐만 아니라 지갑도 깨끗이 빨아주는 것 같네요. 하지만 주의하세요. 이 특가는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질 수 있어요. 마치 양말이 세탁기에서 증발하듯이 말이죠. 그러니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. 결제 버튼을 누를 준비를 하세요. 이 세트는 정말 대단해요. 이십일 킬로그램 용량의 세탁기와 십칠 킬로그램 용량의 건조기라니 이제 여러분의 빨래더미는 과거의 일이 될 거예요. 큰 이불도 두꺼운 겨울 코트도 문제없죠. 심지어 코끼리 옷도 빨 수 있을 것 같아요. 물론 코끼리 옷이 있다면 말이죠. 방문 설치 서비스도 포함되어 있어 걱정 없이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. 삼성전자의 최신 기술이 적용된 이 제품들은 여러분의 빨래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줄 거예요. 이제 빨래하는 동안 넷플릭스 한 편을 다 볼 수 있을지도 모르겠네요. 아, 그리고 잊지 마세요. 이 특가는 한시적이에요. 마치 할인 쿠폰의 유효기간처럼 빠르게 지나갈 거예요. 그러니 망설이지 마세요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손가락이 결제 버튼을 향해 움직이고 있나요? 그렇다면 잘하고 계신 겁니다. 이 특가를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. 마치 맛있는 치킨을 먹지 않고 다이어트를 선택한 것처럼 말이죠. 자, 이제 결정할 시간입니다. 여러분의 삶을 더 편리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이 환상의 세트를 집으로 데려가세요. 백삼십칠만 칠천사백육십 원. 이 가격 다시 한번 강조해도 될까요? 네, 맞습니다. 백삼십칠만 칠천사백육십 원입니다. 이 가격에 이런 품질과 성능을 갖춘 제품을 만나기는 정말 어려울 거예요. 삼성전자의 신뢰성, 대용량의 편리함, 그리고 쿠팡의 특별한 가격, 이 모든 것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클릭 한 번으로 여러분의 빨래 인생이 바뀔 수 있어요. 망설이지 마세요. 지금 당장 주문하세요. 여러분의 옷이 그리고 지갑이 여러분께 감사할 거예요. 빨래가 즐거워지는 순간 바로 지금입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